Stop, stop, stop! Stop! 아! 안녕하십니까. 아니, 잡지를 않아! 잡지를 않아! 잡지를 않아! 잡지를 않아! 으아! 씨! 아, 짜증나! 자, 요 입을 열고, 그치? 열고 딱 가운데 맞춰서 떨어져. 떨어지다가 좀만 더 떨어져. 그렇지? 그리고 잡고 잡고 왜 빠져나갈 수 있어인데? 이상하잖아. 떨어지고 잡고. 아니 뭐 세면 다 뭐 삼 등이야? 다시 잡고 올라가고 여기 가서 내려가고 이렇게! 어! 그래? 잡고 올리고 여기에다가 하고 올려주고. 하... 아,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왜 저러는 건데 쟤는? 아니 걔는 왜, 왜 저러고 살아? 아니 걔는 왜 저러고? 아니 저건 누가 만들었니? 아, 뭐 배드립 같아. <laughs> 방금 뭔가 이상한데. 두부야, 두부, 두부한테 말하는 거다. 어! 어! 어!
뭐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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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아니 진짜 뭐지? 왜 갑자기 날아가는데? 왜 날아가? 진짜 미친 거 아니냐고! 살아! 하...
You might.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기지개 피고 있는 겁니다.
고수. Oh my god. Oh my god. 섰어! 산주가! 이거 뭐 산주야? 아! 으! 우와! 우와! 가만히 있어줘!
유니님 무서워요. 화내지 말아주세요. 유.
화 안 났어! 씨발! 아, 진짜! 아니, 나 이거 안 해, 안 해! 안 해요, 안 해요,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안 할래! 싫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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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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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스톱! 아! 스톱! 스톱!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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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유니님 내년 생일 굿즈 젓가락 내주세요.
알았어. 됐어.
흐와 흐와 흐.
유니 우승 역시 우리들의 자랑스런 아이돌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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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뭐 안에 자석이 있어. 아니, 아니.
Nope.
가.
Nope.
아이씨. 아, 진짜 짜증난다. 아. 아, 시원하다. 아, 진짜 졸라 짜증난다. 졸라 시원하다. 여기 구멍, 구멍에 놓고 말이야. 이렇게. 야, 미쳤다, 미쳤어, 미쳤어. 야, 잠깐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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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거든, 이거거든.
쎄!
유니우스!
You might.
제작자 저 리뷰 보고 행복해서 이제 잠 못 자겠다. 크크크크크.
와, 진짜 나 살면서 이렇게 짜증나는 게임은 처음이고, 울면서 게임하는 것도 처음이고, 짜증내서 눈물이 이렇게나 뚝 나올지도 몰랐고, 건물을 또 천면하고, 아, 진짜 이, 이 게임은 뭔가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아.